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정시에서 고려대 지원 시 몇 개를 틀려야 합격했는지를 공개하며 펑크난 학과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자료는 고려대 이천이십오 년 정시에서 합격생 환산 점수 모의 전공을 바탕으로 역추적하여 성적을 산출한 추정 자료이며 근사치 자료입니다. 현재 조사 시점이 삼월 초이고 합불에 대해 매우 민감한 부분이 많은데 끝자리에 합격한 합격생 환산 점수를 예상하여 만들었기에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합격 커트라인 자료는 인기학과가 비인기학과보다 말도 안되게 떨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며 여기서는 실제 학과 서열이 아닌 이천이십오 년 순수하게 컷 점수로 공개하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발표가 안 되어 조사 중인 학과도 있고요. 점수가 확인이 안 된 곳도 있기 때문에 추가 합격자 끝자리는 정확히 알 수 없는 추정 자료이므로 변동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려대의 경우 일반 전형과 교과 우수 전형이 인원이 분산되다 보니 연세대보다 더 펑크의 확률이 높게 나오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형 펑크들이 몇 개씩 나왔는데 이런 현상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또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표준점수 백 분위 환산점수로 공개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원점수 기준으로 몇 개가 틀려야 합격하는지로 공개하며 수능에서 몇 개를 틀려야 합격을 하는 수준인지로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에선 원점수, 표준점수 백 분위 모두 공개해 놓았기에 비교하기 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고려대 자연계, 인문계 주요 학과 모두 공개하니까요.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려대 폭락이 많았지만 중요한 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동일할 것이라고 오판하면 안되며 작년 점수는 작년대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계열별 점수 확인 전에 도표 설명을 잠시 드리는데요. 지금 보시는 빨간 선들이 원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어와 수학은 백 점이 만점이고요. 탐구는 오십 점이 만점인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수학이나 국어의 경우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원점수와 표점이 달라집니다. 국어의 경우 화작과 언매는 한 문제 정도의 격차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화작이 백 점이면요. 언매는 구십육, 구십칠 점과 동일하고요. 같은 표준점수 백삼십육 점이 됩니다. 수학의 경우 확통을 선택한 학생은요. 만점 백 점을 받더라도요. 미적의 원점수 구십삼, 구십사 점과 동일하고요. 기하의 구십오 점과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하하고는 한 두 문제, 미적하고는 두세 문제 틀린 학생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고려대 자연계 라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 자연계는 국어는 언매, 수학은 미적, 과탐은 생명과학과 지구과학으로 했고요. 영어는 일 등급 기준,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먼저 국어의 언매에서 두 개 정도 틀리게 되면 점수는 구십사에서 구십오 점이 나오게 되고요. 백분위는 구십팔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수학 미적 만점 받게 되면 원점수 백 점에 표준점수 백사십이 나오고요. 과탐이 두 개 틀렸을 때 총 네 개가 틀리게 되면 표점이 사백십일 점이 되는데 고려대 의예과 합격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고려대 의대를 커트라인 기준 네 개를 틀려도 합격이 가능해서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지구과학, 생명과학의 표점이 워낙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물리화학을 선택한 학생 같은 경우 만점의 합계는 백삼십이 점이고요. 생명과 지구과학 만점을 합친 합계는 백사십이 점이 됩니다. 같은 과탐 만점이라도요, 십 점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만약 물리화학을 선택하고요, 고려대 의대를 선택했다면 한 문제를 틀려야 합격하는 상황이 됩니다. 현재 점수는 컷 기준으로 작성이 되어 점수가 쉬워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 원서 지원 시 이 점수대로 지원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국어 언매에서 네 개 틀리고요. 수학에서 미적에서 두 개, 이제 국어 언매 두 개 틀리면 팔십팔에서 한 구십일 점의 원점수가 나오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미적 구십이 점이 나옵니다. 그리고 과탐 일에서 이제 네 개 정도 틀리면 총 열 개가 틀리게 되는데 표점 삼백구십오 점이 나오게 되면 차세대 통신 컷 라인이 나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수학 미적에서 두 개, 과탐 일에서 네 개, 총 열 개에서 열한 개 틀리는 점수인데요. 표점이 삼백구십삼 점이 나오고요. 수학과 신소재공학, 융합에너지공학, 인공지능, 전기전자, 학부대학이 해당 라인에서 합격선이 형성되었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이제 표점으로는 백이십팔 점이고요. 원점수로는 팔십육에서 팔십구 점이 나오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미적에서 세 개를 틀리는 경우인데 팔십팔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탐 일에서 네 개 틀리게 되면 총 열한 개가 틀리게 되는데요. 표점은 삼백구십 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건축 사회환경공학, 데이터과학, 바이오 시스템 의과학, 보건환경융합, 생명공학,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 보안, 컴퓨터, 화공생명공학, 환경생태 등이 해당 라인에서 컷점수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고려대의 경우 자연계는 학부대학의 다군 선택 전략으로 상위권 학생들을 수월하게 모집을 했는데요. 계약학과들이 연세대와 서성한에 밀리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수학 미적에서 네 개, 과탐 일에서 네 개, 총 열두 개를 틀리게 되면 표점이 삼백팔십팔 점이 나오게 됩니다. 가정교육과, 간호대학, 건축학과, 물리학과, 바이오의공학부, 반도체공학과, 생명과학부, 화학과 등이 이제 해당 라인에 들어오는데 반도체 공학이 요 점수대보다는 높게 나와야 되는데 좀 약펑크가 나왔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고려대의 반도체학과의 경우 계약학과, 반도체학과가 있는 학교 중에서 가장 낮은 컷 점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고려대 쪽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언매 네 개 틀리면 팔십육에서 팔십구 점 정도 나오는 상황이고요. 수학은 미적에서 네 개 틀리면 팔십오에서 팔십육 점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과탐 일에서 다섯 개 틀렸을 때 총 열세 개가 틀리게 되는데 표점이 삼백팔십오 점이 나옵니다. 기계공학, 수학교육, 지구환경과학, 식품공학 등이 해당 라인에서 컷이 형성이 되었고요. 기계공학은 학과 수준을 고려했을 때 현재 펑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 미적에서 다섯 개, 과탐 일에서 다섯 개, 총 열다섯 개 틀리는 점수인데요. 표점이 삼백팔십일 점이 나오고요. 어, 해당 백분위를 계산해 보면 백분위가 한 구십이에서 구십삼 퍼센트 정도 선 나오는데, 어, 이 점수면은 이제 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성한 중위권과 입결이 비슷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려대 자연계의 커트라인 합격 추정선으로 입시 결과를 요약하자면 고려대 의예과가 메이저 의대에는 밀렸으나 나름 현재 의대 위치에서는 선방을 했습니다. 가군만 고집했던 전략에서 벗어나 다군 학부대학의 선점은 예상대로 성공적인 입결을 보여 상위권 학생들을 흡수했고요. 계약학과, 차세대 통신이라든지 반도체, 스마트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서성한 계약학과의 컷이 밀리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산업경영공학에서 경희대 공대의 합격 컷과 동일한 성적대에 펑크 수준의 합격 컷이 형성이 되었고요. 이 영상에선 교과 우수자 전형 성적을 발표하지는 않지만 자유전공에서 큰 펑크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고려대의 산업경영공학, 식품공학, 기계공학, 지구환경과학, 연세대의 생화학, 시스템 생물 등 이과에서 입결 하락이 생각보다 많이 나온 이천이십오 년이었습니다. 정시 컨설팅 고민 많을 텐데요. 제게 컨설팅 의뢰하시면 제가 직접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의뢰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인문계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계 같은 경우는요, 국어는 언매, 수학은 확통, 사탐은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로 작성을 했고요. 영어 일 등급 기준 한국사 사 등급 이내의 점수입니다.
먼저 국어 언매에서 세 개 틀리게 되면 점수는 구십일에서 구십삼 점 정도가 나오고요. 수학 확통에서 두 개 틀렸을 때 점수는 구십이 점이 됩니다. 사탐이 네 개 틀렸을 때 총 아홉 개가 틀리게 되는데 표점이 삼백구십육 점이 나오게 되고요. 학부대학에서 이제 커트라인 형성이 되었는데요. 학부대학 같은 경우는 가군이 아닌 다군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틀리고요. 수학 확통에서 두 개, 사탐이 네 개 틀렸을 때 총 열 개가 틀리게 되는데 표점이 삼백구십사 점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백분위 보시게 되면 국어가 백분위 한 구십오 퍼센트, 수학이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 사회문화가 구십사 퍼센트, 생활과 윤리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잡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나왔을 때 이제 통계학과가 합격선이 나오고요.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수학 확통에서 세 개, 사탐이 네 개, 총 열한 개 틀리면 표점이 삼백구십이 점이 나왔는데 국어 국문 정치외교가 이제 합격컷에 올라왔습니다. 국어 국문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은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문계의 경우 다군의 학부대학이 가장 높은 성적컷이 나왔는데요. 경영, 경제 등 선호도 높은 학과들이 연세대의 상경 하락과 맞물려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인기학과들이 펑크가 나면서 어문, 사학, 철학, 비인기학과들의 커트라인은 오히려 올라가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틀렸을 때 이제 언매 점수는 팔십구에서 구십일 점이 될 것이고요. 수학 확통에서 세 개, 이제 팔십팔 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사탐 다섯 개, 총 열두 개가 틀리게 되면 표점이 삼백팔십구 점이 나오게 됩니다. 교육학과, 국어교육, 노어노문, 독어독문, 사학, 사회학과, 영어교육, 영어영문학과, 일어일문, 중어중문, 지리교육, 철학과 등이 이제 해당 컷에 들어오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문 계열이라든지 철학, 사학과 등이 점수가 좀 높게 나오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수학 확통에서 네 개, 사탐 다섯 개, 총 열세 개 틀리게 되면 표점이 삼백팔십칠 점이 나오게 되는데 경제학과, 국제학부, 보건정책관리학부, 식품자원경제학과, 심리학부, 역사교육, 자유전공학부, 한국사학과, 한문학과, 행정학과 등이 이제 해당 컷 라인으로 나오게 됩니다. 인기학과들이 다소 눈에 많이 보이는데요. 이렇듯 고려대학이 올해 이제 인기학과들이 많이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 수학 확통에서 네 개, 사탐이 여섯 개 틀렸을 때 총 열네 개 틀리게 되는데 표점이 삼백팔십사 점이 나오고요. 미디어 학과가 이제 해당 점수대에 들어옵니다. 미디어학과 같은 경우 이제 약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틀리고요. 수학 확통에서 네 개, 사탐에서 여섯 개, 총 열네 개에서 열다섯 개 틀리는 점수인데요. 표점이 삼백팔십이 점이 나오게 되면 서어서문이랑 언어학과에서 합격컷 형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국어 언매에서 네 개 내지 다섯 개, 수학에서 확통에서 네 개, 사탐 일곱 개, 총 열다섯 개 틀리는 수준인데요. 표점이 삼백칠십구 점이 나옵니다. 백분위 한번 보실까요? 국어 백분위 구십삼 퍼센트, 수학 백분위 구십이 퍼센트, 사회문화 팔십오 퍼센트, 생활과 윤리 구십이 퍼센트가 나오는데 대충 보시더라도 이제 구십이 퍼센트 선이 안 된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경영 펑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성한의 하위학과 합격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국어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 확통에서 네 개, 사탐 일곱 개, 총 열여섯 개 이상 틀리는 경우이고요. 표점이 삼백칠십칠 점이 나옵니다. 국어 불어불문 이제 아까가 이제 펑크가 나왔는데요. 서성한 하위학과 합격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려대의 인문계의 경우 연세대와 비슷하게 인기학과, 비인기학과의 커트라인 순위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서울대의 문과 입결이 저조해지면서 고려대, 연세대 상위권 학생들이 이제 이동이 발생하게 되고요. 상위권 추합이 무너졌고요. 연세대의 교차 지원 방지를 위해서요. 수학 반영비도 줄이고 사탐의 가산점까지 주고 자연계 이동을 이렇게 막았는데요. 문과 상위권 지원자 수가 이렇게 막다 보니까 줄게 되는 만드는 이제 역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과 교차 지원 방지 정책에다가 미적과 확통 표점 차이도 이제 크게 나오지 않았고요. 사탐의 경우 생윤에서 역대급 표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계에서 이제 화학 표점은요, 거의 폭망 수준이 되다 보니까 이과의 교차 지원은요, 이래저래 이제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제 교차 지원이 어려운 한 해가 되었습니다. 연세대 경영도 컷이 하락하고요. 경영이 점수가 비면서요. 고려대도 이동이 생기게 되고 연세대 경제가 무너지면서 고려대 경영 경제가 같이 무너지는 동조 현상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고려대나 연세대나 문과라인 상위권이 교차 지원을 막으면서 크게 무너지는 한 해가 되었고요. 불문과의 펑크와 함께 자유전공 이제 교과 우수 전형인데요. 이것에 이제 핵펑크가 있었습니다. 정시에서 항상 강조하지만 펑크는 상위 학과에서 많이 발생이 되고요. 커트라인은 무조건 상위 학과가 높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입시의 결과는요, 인기학과와 비인기학과의 성적이 항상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상위권에 형성된 학과의 경우 추가 합격 인원 점수가 더 확인이 된다면 변동사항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정시 개인적으로 분석이 어렵다는 학생들은 제게 컨설팅 의뢰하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릴 거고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 교육 컨설팅으로 의뢰하시면 됩니다. 수능 이후 댓글로 점수를 올리며 합격 가능성을 물어봐도 개인적인 답글은 어려우니 양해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려대 이천이십오 년 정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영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